강타와 우주안 사이에서 벌어진 스캔들로 연예가의 뜨거운 이슈로 떠올랐다. 오정연 아나운서가 폭로전을 펼치면서 강타의 사생활 사건은 점입가경의 형국을 띄었다. 강타는 레이싱 모델 우주안, 탤런트 정유미, 아나운서 오정연 등과의 열애설에 논란이 뜨거웠다. 오정연의 폭로글과 우주안, 우주안 동생의 해명글이 올라오면서 이들의 관계가 선명하게 밝혀졌다. 그러던 중 아무런 말을 하지 않고 나타나지 않았던 강타가 입장을 밝혀 사건이 마무리되어 갔다. 1. 강타와 우주안 뽀뽀 영상 유출로 불거진 열애설과 우주안 해명. 우주안은 7월 31일 강타와 연인인 시절 함께 찍은 다정한 영상을 인스타그램에 올려 단숨에 화제 인물이 됐다. 이 동영상에는 럽스타그램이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강타, 우주안이 서로 입맞추는 모습 등이 담겨 있었다. 럽스타그램이라는 해시태그가 달린 이 영상은 오래지 않아 삭제됐다. 이후 강타는 소속사 SM엔터테인먼트를 통해 이미 몇 년 전 끝난 사이라며 연인이 아니라고 부인했다. 우주안이 다시금 최근 재결합했다고 말하며 진실 공방이 있었으나 강타와 우주안이 8월 2일 이미 끝난 인연이라고 직접 해명하며 논란의 종지부를 찍는 듯 했다. 2. 뒤이은 강타와 배우 정유미 열애설 보도. 하루 안에 한 인터넷 매체에서 강타와 배우 정유미의 열애설을 보도했다. 두 사람이 2년간 비밀 연애를 이어왔다는 보도 내용인데 강타와 정유미 측에서 발빠르게 열애설을 부인했지만 논란은 수그러들지 않았다. 이후 강타가 정유미와 우주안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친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었고 의혹을 뒷받침하는 증거들이 속속 발견되었다. 그러자 어떤 커뮤니티에서 제주도에 놀러간 친구가 얘기해줬는데 친구 남편이 너무 예쁜 사람이 있어서 봤더니 정유미더라. 근데 강타와 함께 왔더라. 둘이 사귀는 걸까? 라며 사진까지 인증하는 글이 올라오면서 논란이 됩니다. 각자의 인스타그램에 힌트들이 있었다. 동일한 장소에서 달을 배경으로 찍은 사진, 그리고 강타, 우주안, 정유미가 같은 곰인형을 들고 찍은 사진, 우주안과 정유미가 H.O.T 콘서트에서 남긴 인증샷 등이 연이어 발견되었다. 흔적이 많아 논란은 쉬이 식지 않았다. 3. 오정연, 강타와 교제했었다 폭로. 사건의 새 국면 전개. 강타와 우주안이 사과문을 게재하면서 논란이 진정되는 듯 하였으나 오정연 전 아나운서가 다시 논란에 불을 붙였다. 지난 3일 인스타그램에 강타 우주안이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 오른 것을 캡처해 올린 뒤 반년가량 진지한 만남을 이어가며 하루가 멀다 하고 만나온 연인이 다른 여자와 한 침대에서 발견되면 충격일 수밖에 없다.
일찍 자겠다더니 몰래 여자와 시간을 보내고 있던 그 사람이 오히려 당당하게 나왔다면 충격은 배가 된다. 고 적었다. 더구나 그 연인이 내가 어릴 적부터 우상으로 생각해왔던 사람이라면 내가 보고 듣고 믿어왔던 세상의 모든 것이 다 거짓으로 느껴지게 될 정도의 어마어마한 파장이 일어난다면서 이 일은 2년 전 내가 직접 겪은 일이고 나는 그 이후 크나큰 상처를 받아 참 오래도록 아주 힘들었다고 털어놓았다. 어렵게 극복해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 어제 오늘 실검에 떠있는 두 당사자의 이름을 보니 다시 그 악몽이 선명하게 떠오른다며 애둘러 두 사람을 비난했다. 그녀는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고도 뻔뻔한 사람은 벌을 받아야 마땅하겠지만 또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잘 수습해서 활동하고 살아가겠지라면서 최소한의 도리가 살아 숨쉬는 세상이 되길 바라는 건 진정 헛일일까 라며 씁쓸해했다. 4. 우주안과 우주안 동생의 해명글. 오정연이 큰 상처를 받았다고 강타를 폭로한 가운데 우주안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장문의 글을 올려 오정연의 이야기에 일부 반박했다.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어떤 사람이 나를 타깃으로 지목했고 자극적인 단어 선택으로 나와 내 주변 사람들에게 크게 상처를 주고 있다며 긴 글을 올렸다. 이에 대해 우주안은 님께서 지목한 그날을 안다. 애니메이션을 방에서 시청 중이었는데 모자 쓴 분이 들어와서 누구냐 묻고 언제부터 만났냐고 다그쳤다. 그때 당시 충격과 공포였다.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굉장히 무서웠습니다며 님께서 저를 바라보는 시선처럼 제가 혹시 소중한 인연을 망친 존재가 되었을까봐 님께서 저에게는 분명히 그때 당시가 4월이었고 저에게 작년까지 만난 사이라고 본인께서 직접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현재 진행하는 부분이 아니신 것 같은 분위기라 그저 뭔가 못하신 말씀이 있을 수도 있고 해서 여기까지 찾아온 사정이 있으시겠지 하며 저도 당혹스럽고 힘들지만 두 분 대화를 잘 나눠보시라고 자리를 조용히 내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분의 이야기는 두 분께서 나누셨고 두 분의 대화 내용은 제가 듣지 않았습니다. 저도 아주 트라우마로 남은 날이라서 짧지만 모든 대화 내용이 정확히 기억이 납니다. 라고 말했다. 이어 갑자기 내가 바람녀라는 누명을 써야 할까요? 바람녀 프레임 씌우지 말아달라고 청했다. 그러면서 오늘에서야 저는 님께서는 저의 존재를 오히려 아셨던 것 같고 이름과 얼굴을 아실 정도면 차라리 저에게 따로 연락을 취해 제가 모르는 진실이 있다면 따로 당시에 알려주시고 대화를 나눴다면 좋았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안타까운 마음을 전했다. 이후 사생활적인 대화 부분은 오정연님 보호와 더 이상 서로가 오해가 없음에 삭제하도록 하겠다며 연인을 잃은 아픔은 누구나 존재하고 지옥 같고 힘든 일이다.
님께서 느끼는 감정을 저도 살면서 느껴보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그 마음을 아신다면 제게 분노를 저에게 표출하지 말아주세요. 화가 나시더라도 분명하게 그 분노는 저의 몫이 아닐 테니까요. 저도 그날 너무 무섭고 힘든 날이었습니다. 오해하지 말아달라. 간곡히 부탁드린다고 호소했다. 우주안은 SNS를 통해 이번 사안에 대해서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사람이 있다면 강경 대응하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5. 뒤늦은 강타의 사과, 스캔들 후폭풍. 저의 개인적인 일로 심려를 끼쳐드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드린다. 1세대 K-팝 대부 아이돌 그룹 H.O.T의 강타가 우주안, 오정연, 정유미 열애 관련 논란에 대해 사과했다. 강타는 4일 인스타그램에 오랫동안 저를 사랑해주고 응원해준 팬 여러분께 개인적인 일로 깊은 실망과 상처를 드린 점 머리 숙여 사과드린다며 저로 인해 상처받은 당사자분과 주변 사람들, 본의 아니게 언급된 분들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드린다. 오랜 기간 사랑받으며 활동해온 만큼 개인적인 모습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이 모든 일은 변명의 여지 없이 저의 부족함과 불찰로 비롯됐다고 밝혔다. 앞으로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며 깊이 반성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다. 금일 발매 예정이었던 신곡 공개는 취소하며 뮤지컬과 콘서트 등 이미 정해져 있던 활동은 저 혼자 결정할 수 없는 부분이므로 관계된 모든 분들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다시 한번 팬 여러분께 심려를 끼친 점 깊이 사과드린다. 진심으로 죄송하다. 이로 인해 강타는 이미 일본 SM타운 콘서트는 컨디션 난조를 이유로 취소하였고 신곡 공개 또한 취소하였다. 또 뮤지컬과 콘서트 등 예정된 일정에 대해서는 저 혼자 결정할 수 없는 부분이므로 관계된 모든 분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전했다. 스캔들 사건 이후로 예정대로 콘서트에는 참여하였지만 자숙의 일환으로 방송활동 및 외부 활동 자체가 없는 상황. 열애 사실 인정 후에도 일체의 근황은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